사무엘상 1장 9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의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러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는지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2026년 첫 번째 수요 기도회입니다. <laughs> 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할까요? 2026년 기도의 자리도 우리 자리로 지킵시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아멘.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본문은 실로에서 화목 제사 후에 그 제물로 식사를 하고 난 후에 있었던 그 한나의 기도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나의 기도 많이 들어보셨죠? 익히 잘 알고 있을 겁니다. 1월 첫 번째 수요 기도회에 제가 이 대단한 한나님을 이렇게 모시고 온 이유가 있습니다. 한나는 사무엘의 어머니로 유명하시죠. 그런데 또 기도로도 유명한 분이다라는 거죠. 기도가 유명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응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 응답이 있었기 때문인데 그 응답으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입고 놀라운 결과를 얻은 사람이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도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응답받는 비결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살펴봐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응답받는 기도의 첫 번째는 우리가 이 한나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포기하지 않는 기도이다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응답받는 기도의 첫 번째는 포기하지 않는 기도이다. 아멘. 포기하지 않는 기도라는 거죠. 오늘 본문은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기도하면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인 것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는 거죠. 실로는 여호수아가 장막을 설치한 곳이었고 하나님의 궤가 보관되어 있는 장소입니다. 이스라엘의 정치, 행정, 종교의 중심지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이에요. 여기를 매년 찾아갔다라고 사무엘상에서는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처럼 지금 시간을 정해놓고 때를 정해놓고 장소를 정해놓고 기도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보니까 먹고 마신 후에라고 기록이 하는 겁니다. 이 말은 뭐냐면 번제물을 드리고 예배를 마친 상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나의 기도를 살펴보면 언제 기도하고 있느냐면 예배 때 예배 드리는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고 나서 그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한나의 기도에 응답되는 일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한나는 왜 예배로 하나님의 임재를 충분히 경험하고 만족하지 못하고 또 기도했을까요? 마음이 괴로웠기 때문인 거죠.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한나를 격분시키고 있습니다. 여자의 적은 여자예요. 남자는 여자를 괴롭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남편들을 어떻게 해주셔야 돼요? 잘해주셔야 돼요. 다짐합니다. 나는 2026년에 남편을 잘해줘야 되겠다. 아들을 잘해줘야 되겠다. <laughs> 네. 목사를 잘해줘야 되겠다. 브닌나가 한나를 격분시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힘든 거죠. 브닌나는 왜 한나를 격분시키고 괴롭게 합니까? 자기 입장에서 속상한 거예요. 한나는 자녀가 없어서 그 남편 되는 엘가나가 위로하는 마음으로 갑절을 주었다라고 얘기해요. 뭘 자꾸 더 주는 거예요. 왜요? 마음이 짠하고 아프니까. 그런데 브닌나 입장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아니, 나는 키워야 될 애도 있는데 나를 더 줘야지. 쟤는 혼자인데, 이런 마음 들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속상한 거예요. 열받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더 시기하고 괴롭히게 되는 겁니다. 한나 입장에서는 아들을 낳지 못한 것도 너무 괴롭고 속상한데 그 괴로움이 끝이 아닌 거예요. 그것도 감당하기 어려운데 계속해서 그것과 연결되는 어려움들이 찾아오고 있는 거죠.
남편이 재물의 분깃을 갑절을 주고 열 아들보다 내가 더 낫지 않냐, 옆에서 이렇게 재롱도 떨고 애교도 떨고 어떻게든 더 챙겨주려고 애정을 쏟지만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는 거죠. 한나는 우리와 같이 약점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다른 것이 다 있어도 약점이 하나 있으면 모든 것이 그 문제로 연결되고 힘들어지는 겁니다. 우리도 약점이 있지 않습니까? 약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강점도 있습니다. 훨씬 좋은 강점이 있어도 약점이 하나 있으면, 자그마한 약점이라도 있으면 우리는 강점에 힘을 쏟지 않고 약점에다가 마음을 다 쏟는 거죠. 그래서 약점이 있어도 강점을 부각하면서 만족하면 참 좋겠는데, 그걸 나도 잘 아는데 우리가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늘 약점에 매여 있는 거죠. 한나도 약점에 매여 있다라는 거예요. 한나의 약점은 뭡니까? 자녀를 낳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모든 문제가 자식이 없어서 여기로 연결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가 위축되고 주눅이 들고 자존감이 떨어지는 겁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여성분들이 얼굴에 화장을 하잖아요. 화장은 누가 더 많이 할까요? 못생긴 사람 화장 많이 안 해요. 화장 누가 많이 합니까? 예쁜 사람이 해요. 왜요? 더 예뻐 보이고 싶어서. 다 예쁜데 눈꼬리만 좀 더 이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그럼 뭐 합니까? 그럼 성형하는 거예요. 남들이 볼 때는 아니 충분히 예쁜데 굳이 저기다가 칼을 댈까? 근데 눈꼬리를 고치는 거예요. 눈꼬리 고쳤더니 콧대가 좀 낮아 보이네. 그러니까 콧대로 손을 대고 뭐 이러다 보면 넘지 말아야 되는 선을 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약점이라는 것이 하나 있으면 강점이 아무리 있어도 모든 문제가 그 약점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싸움이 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작아서 무시하냐? 뭐 내가 돈이 없어서 무시하냐? 뭐 이런 걸로 막 질타하는 거예요. 그 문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가 가진 약점으로 모든 문제들이 연결되니까 괴로움에 더 빠지게 되는 거죠. 한나도 오늘 그렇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한나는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았다라는 거죠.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제 한나에게 배울 점이 있는 거예요. 바로 그 약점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기도한다라는 사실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건데요. 매년 실로에 가고 거기서 예배하고 브닌나에게 격분을 당하고 괴로움을 당하면서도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은 거예요. 12절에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이렇게 쓰여 있는 거예요. 약점이 있어서 너무 괴롭고 힘들고 내 강점이 감춰지고 약점에 내 마음이 빼앗겨도 그 한나가 한 것은 이 약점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겼다라는 거예요. 약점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때까지, 들어주실 때까지 간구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한나는 포기하지 않는 기도를 통해서 응답을 받게 되는 겁니다.
한나가 포기하지 않는 기도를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말고는 답이 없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을 것이며 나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는 믿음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믿음 생활하면서 가장 힘든 게 기다림이지 않습니까? 언제 이루어질까? 언제 들어주실까? 내 때가 아니라 언제가 하나님의 때일까? 이걸 기다리는 것이 우리에게 제일 큰 어려움인데, 그 기도의 응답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기를 기다리는 것이 믿음 생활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해내야만 우리는 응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2026년 기도회를 시작하면서 우리 새벽 기도회도 하고 있지만 수요 첫 번째 기도를 드리면서 올 한 해 한 가지 같이 다짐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아직 기도의 응답이 없고 더딘 일이 있고 마음이 내 약점 때문에 힘들 수는 있지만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기로 하는 겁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들어주실 것이다라는 믿음의 고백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도할 때 포기하지 않고 응답될 때까지 끝까지 기도하기를 결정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응답받는 기도의 두 번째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이다라는 겁니다. 한 번 더 따라 하실까요? 응답받는 기도의 두 번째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이다. 아멘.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이다라는 거예요. 한나의 기도는 오랫동안 이어져 온 기도입니다. 그 사이에 큰 괴로움과 아픔을 겪었음을 알 수 있죠. 10절에는 마음이 괴롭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영과 육의 고통을 의미하는 거죠. 또 11절에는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라고 얘기하죠. 아이를 낳지 못하는 일로 인한 주위 환경의 압박으로 인하는 고통을 얘기하는 겁니다. 15절에 마음이 슬픈 여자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풍파에 시달려 고단한 영혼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16절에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았다라고 얘기합니다. 나의 약점을 집요하게 파고드는 어려움과 스스로 무너지는 마음으로 고통 중에 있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일들이 있습니다. 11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결정하는 거예요. 한나가 달라고 하면서 드리겠다라고 하는 그 한나의 마음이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되는 두 번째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이다라는 거예요. 한나는 무엇을 드렸습니까? 그렇게 간구하고 갈망하는 가장 소중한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아브라함도 간절히 바라던 아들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 달라고 하시죠. 그럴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독생자 아들을 아끼지 않는 것을 보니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다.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한나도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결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소원 기도가 되어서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로 연결되어졌죠. 아직 하나님께 받지 않은 것을 드리겠다라고 하는 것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하나님 한 100억 주시면 제가 한 20억 쾌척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쉬운 일이죠. 왜냐하면 100억이 없으니까. 주시면 thank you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기도는 쉽게 할 수 있는 겁니다. 내 손에 없기 때문이죠. 함부로 할 수 있는 그런 기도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기도해서 하나님이 주시면 그 다음에 마음을 바꾸겠다라는 거, 먼저 주시면 그 다음은 모르겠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일반적인 기도가 되는 거예요. 왜요? 그건 달라고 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일단 내가 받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드리는 거는 그냥 공수표 날리듯이 아무렇게나 말을 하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받고 나면 쉽지 않은 거예요. 제가 교육전도사 할 때 찬양 인도를 했어요. 아, 그때는 젊었으니까 얼마나 더 멋있었겠습니까? 찬양 인도를 쫙 하면 권사님들이 그렇게 좋아하셨어요. 아이고, 우리 이해진 전도사님 너무 멋있다고. 아유, 우리 저기 뭐야, 손녀 친구 있으면 소개시켜주고 싶다고. 그럼 제가 다시 반문을 합니다. 아니, 소개를 시켜주려면 손녀를 시켜줘야지 왜 손녀 친구를 소개시켜주냐고. 권사님 손녀 지금 있지 않냐고. 그러면 아이고, 말이 없으세요. 그 다음부터는. 목사가 좋은 줄 알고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은 하시지만 아유, 나는 그런 사람 못 본다. 지금도 다 그런 마음이시잖아요. 그죠? 아유, 목사 너무 대단하고 훌륭하시지. 그러나 내 아들이 되는 건 반댈세. 내 사위가 아들이 목사인 건 반댈세. 그런 마음이시죠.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받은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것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마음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한나는 그 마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드리기로 하는 거예요. 뭐를요? 가장 중요한 것을, 가장 갈망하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결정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께 받기만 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한나는 가장 소중한 것을 구하며 그 소중한 것을 진심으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드릴 수 있습니까?
지금 아들 드리시면 곤란합니다. 책임질 수 없어요. 이제 그거 아들은 부모님들이 책임지셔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가장 소중한 무엇을 드릴 수 있습니까? 물질을 드릴 수 있겠죠. 시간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봉사와 섬김과 선교를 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런 거다라는 거예요. 받기만 하는 기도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결정하는 기도, 하나님께 드리기를 마음먹는 기도를 한나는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의 진정성을 아셨고 그의 마음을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이거 주십시오, 이것도 주십시오, 이것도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원하실까? 나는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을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그것을 같이 고민하여서 한나처럼 응답받는 기도를 드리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응답받는 기도의 세 번째는 하나님만 바라는 기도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번 다시 따라할까요? 응답받는 세 번째 기도는 하나님만 바라는 기도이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만 바라는 기도라는 거예요. 한나의 중요한 기도에 나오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엘리 제사장이죠. 엘리 제사장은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여기 앉아 있는 이유를 원문을 분석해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여기에 나오는 의자가 그냥 의자가 아니라 지정한 의자예요. 바로 저 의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의자는 어떤 의자냐면 엘리의 직분과 권위와 능력을 보여주는 의자예요. 그래서 문설주 곁에 둔 의자로 거기에 이 엘리 제사장이 앉아서 들어오는 사람을 보고 나가는 사람을 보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엘리 제사장에게 와서 축복의 기도를 받고 엘리 제사장이 그 자리에 앉아서 축복해주고 이렇게 하는 바로 그 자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의 의무는 예배하러 온 자들을 축복하는 것이 이 엘리 제사장의 의무이다라는 거죠.
수요일 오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엘리 제사장이 한나를 보면서 취한 줄로 생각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한나가 속으로 말해서 입술만 움직이는 걸 보고 취했다라고 오해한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하는 것을 보면서 엘리 제사장이 경험으로 그렇게 볼 수도 있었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인공은 엘리 제사장이 아니니까 이분은 좀 넘어가 보고 한나를 좀 보자고요. 자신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며 안쓰러워하거나 위로하는 것이 엘리 제사장이 해야 될 역할이 아니겠습니까? 네가 많이 힘들구나. 그래, 오랫동안 내가 봤는데 오랫동안 기도하는 거 보니까 내가 마음이 아프구나. 뭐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를 바란다. 뭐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술 취했지, 너 포도주를 끊어야 해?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엘리 제사장을 만난 한나의 마음은 얼마나 속상하겠습니까? 지금 만약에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손가락 일단 펴야죠. 제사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기도하는지 술 취한지도 모르고 기껏 한다는 소리가, 나 이 제사장 여기 안 와. 나 저 제사장 잘리지 않으면 나 안 와. 그게 하나님 안 하시겠냐고요. 지금은 다 온화한 표정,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표정이지만 나를 오해하고 있다니까요. 내 속도 모르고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도 모르면서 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한나 입장에서 얼마나 속상하겠습니까? 내가 왜 그렇게 하고 있는지, 내 마음이 얼마나 타들어가고 있는지도 모르고 엘리 제사장이 술 취하지 말라, 포도주를 끊어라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한다면 얼마나 섭섭하고 그 마음이 상심되고 상처받겠습니까? 그런데 한나의 태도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는 거죠. 한나는 엘리 제사장에게 질책하거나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겸손함을 유지하며 제사장에 대한 예의를 갖추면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다시 말하면 엘리 제사장에 의해서 자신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엘리 제사장의 미성숙함과 오해에 가려서 하나님을 보지 못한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적 분별력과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한나의 형편과 처지를 생각하면 안 그래도 속상하고 격분하고 있는데 옆에서 이렇게 말하면 얼마나 상처가 되겠습니까? 많은 한나는 거기에 개의치 않았다라는 거예요. 한나는 분노하지 않았고 비난하지도 않았습니다. 엘리 제사장의 문제로 보지 않았고 자신에 대해서 변호할 뿐인 거예요. 15절 16절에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는지라. 이렇게 자신을 설명하고 있는 거라는 거죠. 우리는 내 문제가 있으면 다른 거 생각할 겨를이 없다고 얘기하잖아요. 다른 것들은 방해가 되고 내 신경을 거스르는 일들이 돼요. 그래서 내가 뭔가 이렇게 신경 쓰고 이렇게 마음이 좀 불편한 일이 있으면 집안이 적적 조용해야 되는 거죠. 남편도 저녁 때가 되면 딱 들어와야 되고 늦게 들어올 거면 밥을 먹고 들어와야 하며 들어온 즉시 씻고 조용히 소파에 가서 앉아 있다가 때가 되면 조용히 방에 들어가 줘야 됩니다. 아들들은 어떻습니까? 엄마의 눈치를 봐야 하죠. 내가 마음이 지금 다른 곳에 굉장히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다른 일들에 거기다 뭐 하나를 더 얹히면 폭발하는 거예요. 아, 지금 내가 정신이 없는데.
이게 우리의 마음이라는 거죠. 한나 입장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충분히 그럴 만한 이유 아닙니까? 누가 들어도 아, 그럴 만했어, 이렇게 할 만한 일이지 않습니까? 근데 한나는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일은 그 일이고 엘리 제사장이 오해한 것은 오해한 것이고 하나님을 갈망하는 나의 마음은 전혀 흔들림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고 다툼이 있고 속상함이 있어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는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믿음의 고백과 결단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그런 일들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문제로 다른 문제 때문에 나에게 방해가 되고 속상한 것이 아니라 그런 것에 영향을 받지 않고 내가 하나님만 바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지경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2026년에는 내가 나의 삶의 분주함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봉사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자리를 포기하지 않고 이 문제는 이 문제고 이 문제까지도 하나님 앞에 맡겨서 내가 하나님과 연결되고 교제하는 자리를 끝까지 지켜가고 이 문제 너머에서 나를 보시고 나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분별력과 영적 안목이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 생활을 한나의 태도에서 배울 수 있는 거예요. 내 문제가 크고 어려우면 다른 것을 그만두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감당할 수 없고 잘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피해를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한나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세 번째 기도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는 기도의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성도님들의 마음이 한나의 태도를 잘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이 없이 상황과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오랫동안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주변의 시끄럽고 혼란스러운 소리에도 여유롭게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고 나를 통해 일하실 기회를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지경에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만 바라는 기도를 하는 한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할 줄 아는 영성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배워야 될 한나의 기도입니다. 2026년 우리가 기도할 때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만 바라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할 줄 아는 영성을 우리가 회복하고 가짐으로 인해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응답되는 역사가 있는 2026년 기도회가 되기를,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기도의 모습을 다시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응답의 비밀을 알았으니 더 깊은 기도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기도가 끝까지 주님 앞에 머물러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시기가 아니라 주님의 때에 이루어질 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받기만을 원했던 기도를 용서하시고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며 섬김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을 드리고 삶을 드리는 기도가 되어 하나님께 드리는 성숙한 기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말과 시선, 상황과 환경에 흔들리는 우리를 돌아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며 중심을 잃지 않게 하시고 어려움과 방해를 넘어 계신 하나님을 찾는 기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분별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숙한 신앙의 태도와 기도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응답받는 기도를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